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1월 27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신명기 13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오늘 모세는 우상 숭배로 이끄는 일에 대해서 경고하며 상응하는 조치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선은 제 아무리 이적과 기사를 보이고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부자가 되게 하고 병을 고치고 대단한 일을 한다고 하여도 다른 신을 이야기한다면 죽이라는 것입니다. 죽이라는 것은 당시의 이야기이고 우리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쳐다보지도 말고 상종하지도 말라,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즉 이단이 아무리 기적적인 일을 하여도 마음을 뺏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건강한 신앙은 기도하면서 예언을 하고 방언을 하고 내일의 일을 맞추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신앙하면서 저는 정말 한번 놀라운 사람들을 제법 봤습니다. 사람의 마음, 제 마음을 그대로 맞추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한 말을 그대로 맞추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분들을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단한 분은 하나님이시고 진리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귀신도 일으킵니다. 우리는 육에 갇혀 살지만 귀신도 사탄도 영이기 때문에 우리 육의 일을 벗어난 육의 이상의 영의 일을 때로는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스라엘 앞에서 기적을 일으키는데 하나님께서 허용해 주십니다. 왜요? 3절 끝에 보시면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우리 믿음이 이 시험을 통해서 어떤 믿음인가를 하나님께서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십니까? 아, 기분 나쁘네. 하나님 이상한 분이네. 왜 시험을 해서 시험에 빠뜨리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도 봤습니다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시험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현 주소를 드러내어 주시고 고치시기 위함입니다. 학생들은 왜 시험을 칩니까? 시험을 치면 학생들이 그래도 공부를 좀 더 합니다. 그리고 시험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고 자기의 실력과 상황을 파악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를 사랑하사 시험을 통해 우리를 벌하시고 책망하시고 꾸짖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를 깨닫게 하사 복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시험을 쳐도 답을 하나님께서 다 가르쳐 주시고 시험을 치는데 우리는 이 시험에 좋은 점수를 얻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왜 시험을 우리가 잘 못 칠까요? 공부를 안 하고 평소 준비를 안 하니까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평소에 우리는 무엇을 공부하고 어떤 실력을 키워야 합니까? 말씀 중심의 신앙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도 다 믿을 수가 없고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들리는 음성, 우리가 기도하는 중에 드는 감동 다 여러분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확한 계시는 말씀이고 말씀이신 예수입니다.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를 닮고 예수를 믿는 신앙을 하지 않고 병 고치고 부자 되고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것을 추구하면 이상한 교주, 이상한 목사가 와서 헛소리를 해도 분간을 못하고 자기도 바치고 심지어 딸도 바치고 그런 이상한 짓을 하고 말씀이 아니라 기적을 쫓고 다른 영적인 뭔가를 추구하니까 그 추구하는 것이 여러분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죽은 자를 살리고 제가 물 위를 걷고 그러면서 제가 보혜사다, 내가 예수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래요? 예, 저를 죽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불치병을 고치고 예언을 하고 이 땅 사십시오 해서 수십억 여러분 부자를 만들어 드려도 저를 여러분 죽이셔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죽이지 않고 좋다고, 우리 목사님 신령하다고, 우리 목사님 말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또 꼭 여러분 뭐 목사나 사람이 아니어도 어떤 생각이나 어떤 사상, 이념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가로막는 것 중에 하나는 또 가족입니다. 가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가족이 우리 신앙에 걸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우상 숭배하는 가족을 죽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누룩, 곰팡이가 되어 전체를 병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구약의 시민법입니다. 구약 당시에 주신 말씀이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아까도 저를 죽이라고 했습니다만 저를 죽이면 안 됩니다. 지금도 가족을 죽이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단과 우상숭배 그 자체를 철저히 배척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이단에서 우상숭배에서 돌아오도록 기도하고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교회에서는 천사이고 목사에게는 그렇게 잘하면서 성도들에게는 그렇게 잘하면서 집에 가서 자신을 핍박하는 남편과 싸우고 대적하고 남편을 마귀라고 하는 그런 분들도 있었습니다. 마귀가 아니고 비록 우리를 핍박하는 가족이지만 긍휼히 여겨야 할 가족이고 그 사람들은 또 영적으로 아픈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고 바른 신앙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다리고 인내하며 잘 지도해야 되는 것이죠. 이단 사이비에서는 오늘 이런 말씀을 근거로 가출해라. 부모와 형제가 원수가 되어야 된다. 진리를 쫓기 위해서는 원수가 될 수밖에 없다. 집을 나오고 우리 이단의 공동체가 들어오고 재산 다 팔아가지고 이쪽으로 오너라. 그렇게 가르치는 이단들이 있죠. 뭐 신천지도 그렇고 여러분 저기 뭐 신앙총도 그렇고 뭐 그런 게 있습니다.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닙니다. 비록 그들의 신앙과 생각은 받을 수 없지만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절대로 이 세상의 성공과 기적과 능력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기적이요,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가장 여러분 축복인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가 보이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만 바라보는 것이죠. 예수님이신 말씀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만 아직도 예수 믿고 성공과 부와 기적을 추구하고 있다면 예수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잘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참 우리 내면의 깊숙 가운데 말씀이신 예수, 예수이신 말씀을 쫓아 살기보다 말씀을 핑계로, 예수를 핑계로 이 땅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우상으로 꽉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우리를 잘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정말 내가 구원받은 것이 가장 큰 축복이요 기적 중의 기적인 것을 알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이신 말씀을 잘 깨닫고 순종하며 신앙하는 참된 복된 권속들, 말씀의 진리 가운데 자유하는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